네, 브라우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니는 일 단계 변형 반죽법이고요. 한 시간 오십 분입니다. 요구사항을 간단히 보면 어, 브라우니는 수작업으로 반죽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버터와 초콜릿을 함께 녹여서 넣은 일 단계 변형 반죽법으로 하시오. 어, 반죽 온도는 이십칠 도, 어, 삼 호 원형팬 두 개 더 패닝하시고, 패닝하시오 되어 있고요. 호두의 반은 반죽에 사용하고 나머지 반은 토핑하여, 토핑하며 반죽 속과 윗면에 골고루 분포하게 하시오. 호두는 구워서 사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에 맞게 호두는 어, 좀 오븐에 한 백오십 도 정도의 오븐에 넣어서 약간 갈색이 들 정도로 살짝 구워 두셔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제과기 때문에 반죽을 만들기 전에 가루 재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밀가루, 그 다음에 코코아 가루, 또 향신료를 같이 넣어서 예, 채를 칠 거고요. 설, 소금은 설탕이랑 같이 넣고 아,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초콜릿하고, 어, 유지가 있는데요. 초콜릿하고 유지는, 어, 초콜릿은 중탕에서 녹이고, 어, 당연히 유지도 중탕에서 녹여야 됩니다. 한 육십 도 정도로 녹인 초코, 어, 유지를 예, 초콜릿에 넣어서 녹이시면 되고요. 어, 온도 차이가 나든가 아니면 잘 안 녹을 경우에는 초콜릿도 중탕을 해 놓으신 다음에, 어, 녹인 유지를 초콜릿 넣어서 준비를 하신 다음에 일 단계 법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재료를 골고루 섞어만 주시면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가루를 채치는 것부터 해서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 반죽을 만들기 앞서서 미리 준비해야 될 것이 있죠. 일단 먼저 삼 호 틀에다가, 아, 유산지를 깔아 뒀습니다. 앞서서 계속 반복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는 아시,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종이를 재단을 하셔가지고 종이를, 어, 까셔서 두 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삼 호팬 두 개. 그리고, 어, 밀가루하고, 아, 코코아 또 향을 또 채쳐야 됩니다. 채치기 앞서서 그냥 채치면 재료들이 잘 안 섞일 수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재료들을 먼저 골고루 섞어서 잘 섞일 수 있도록 섞을 수 있도록 잘 섞어 주시고, 그 다음에 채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료들이 골고루 잘 섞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채를 쳐서 준비를 해 두시고, 손에 많이 묻으면 이쪽에서 요즘에는 뭐 주걱으로 살짝 코코아를 눌러서 덩어리진 거를 잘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렇게도 하시. 이렇게 하, 이렇게 했는데도 약간 우에가 재료가 조금 안 섞인 것 같이 보이는 것이 신경이 쓰이시면 채를 한 번 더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재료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라우니는 초콜릿도 중탕을 해야 되고 유지도 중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끓는 물에 초콜릿을 잘게 다져서 넣고 중탕을 해서 초콜릿이 녹을 정도까지 다 녹이시면 됩니다. 한겨울에는 특히 브라우니 만들 때는 밀가루 온도도 차고 재료들이 좀 차기 때문에 충분히 열이 없으면 초콜릿을 넣고 나서 패닝을 할 때쯤에 반죽이 굳어버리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도가 너무 차지 않게 온도, 재료의 온도를 조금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어요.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좀 괜찮지만 한겨울 아주 추운 날씨에는 가루도 굉장히 차갑고 다른 재료들도 좀 차갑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초콜릿을 다 네, 녹이시면은 되고요. 자, 유지도 네, 중탕하셔서 녹이시면 됩니다. 유지의 온도는 약 육십 도 정도니까 충분히 예, 녹이셔서 어, 유지하고 어, 초콜릿이랑 섞어둔 다음에 만드는 거는 어, 여기 지금 조금 전에 코코아하고 가루를 채취해 가지고 섞어 놨는데 어, 향도 넣고 예, 재료가 안 섞였으면 예, 재료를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세요. 히퍼로 저어서. 예. 자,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어, 여기 준비해 놓은 소금과 설탕이 있습니다. 여기 소금 설탕을 이쪽에 넣고 예, 섞어만 두겠습니다. 거품을 내는 반죽이 아니고요. 재료만 골고루 섞으면 됩니다. 일 단계법이어서 골고루 섞으면 됩니다. 예, 골고루 섞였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을 넣고 섞고 어, 초콜릿이랑 유지를 넣고 어, 섞으면 됩니다. 지금 유지가 녹, 녹고 있어서 예, 준비가 되면 네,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우니 반죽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루 재료는 다 준비가 됐고요. 여기 설탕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예, 계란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넣고 예, 섞어, 섞어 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반죽이 아주 어렵지는 않습니다. 일 단계법이라서 예, 섞어만 순서대로 좀 섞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섞인 다음에는 유지하고 예, 초콜릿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에다가 예, 중탕하고 나면 여기 그릇 뒤에 물이 있으니까 물이 파-, 예, 초콜릿이나 안 들어가도록 예, 잘 닦아주시고, 네, 바로 네. 유지하고 초콜릿을 섞어서 반죽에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호두를, 예, 있는 호두의 반 정도 넣고 반죽 속에다 넣고 또 패닝한 다음에 반죽 윗면에다가 골고루 뿌려서, 예, 굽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을 반죽이 다 만들어지면 여기다가 로스트 해놓은 호두를 반 정도 넣으면 되는데요. 어, 호두 로스팅 할 때는 어, 철판에다가 유산지를 한 장 깔고 약 백오십 도 정도에서 약간만 색이 들 정도로만 로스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섞으시고 두 곳에 패닝을 하시면 됩니다. 하신 다음에 굽는 시간은 약 이십오 분 정도 전후, 예, 너무 많이 굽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구우면 딱딱해질까, 딱딱해지기 때문에 브라우니는, 예, 너무 많이 굽지 않습니다. 약간 사십 분 이상 정도 막 그 파운드 케이크 같이 크림법 같이 오래 굽지는 않습니다. 조금 부드러운 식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적게 구우십시오. 이렇게 완성이 된 반죽을, 예, 오븐에 넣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불 백육십 도, 위에 불 백칠십 도에서 약 한 이십오 분 전후로 너무 많이 굽지 않도록 구우면 되겠습니다.